Cutback으로! 아니, cutback 위치로 가라고. 아, 내가 얘기했잖아.
아, cutback!
Cutback, cutback! Cutback! Cutback 하라고, cutback!
봤을 때 안 보였어요.
안 보였어, 방금? 뒤에?
죄송해요.
하나 있었잖아. 아, 하나 있었잖아.
없다고 하면 맞을 것 같아서.
<laughs>
아! Cutback 하라고, cutback! 나 김영광이요. K2 해설위원으로 데뷔한 또 근환이. K1의 또 최고의 캐스터 지금 준일이 딱 해가지고 봐봐요, 지금.
아, 예, 잘 먹겠습니다.
지금 이게 나 김영광의 퀄리티입니다. 지금 이라크가 딱 이 지금 전반전 딱 보니까 내리지 않아요, 지금.
확실히
그냥 맞받아 치겠다는 거예요, 지금. 오히려 우리한테 이게 나을 수도 있어요. 우리 신신 형님이 개답답하다고.
그 느낌일 거예요. 지금 초반에는 조금 그래도 되는가 했는데 압박을 못 풀어 나오네.
맞아요. 그러니까 툭툭툭 풀어 나와야 되는데 한번 풀리면은 얘네들도 쉽게 압박을 못 하는데 우리가 못 풀어버리니까 지금 압도적 얘네들도 아는 거야.
음,
어, 얘네들 못 풀어 나오네 하니까 더 압박하잖아, 애들이.
이제 이라크가 압박을 많이 하니까 이라크가 금방 체력이 소진되진 않을까라고 했는데 지금 반대거든요. 압박을 짧게 빠르게 하고 볼을 뺏어서 다시 돌려보니까 우리가 뛰는 양은 대한민국이 더 많은 거지.
음, 음,
뛰는 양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어!
야, 높았다, 높았다.
야! 야, 이거 경고 줘야지.
카드 나와야지. 카드 나와야지.
경고 줘야지.
여우씨.
야, 이거 얼굴에 맞으면 퇴장감이잖아. 야, 이거 퇴장이지.
어우, 맞았네.
그래, 맞았잖아. 이 뽕에 긁혔잖아. 빨간색, 내가 빨간색 옷을 입고 온 이유가 있다고.
가자.
이야,
<laughs> 야, 어땠어요?
아, 형.
이런 걸 생각했다고?
야, 내가 빨간색 옷
형 뭐지?
<laughs>
형 뭐지?
입고 온 이유가 있다고.
노스트라다무스인가? 오케이.
그렇지. 형은 영스트라다무스. 톡, 톡, 톡.
오! 어?
아니야?
아니야, 뒤야? 들어간 거 아니었어?
아, <laughs> 다 좋아. 아니, 이거는 형 우리의 잘못이 아니야. 이건 아예 이거는 온 국민이 다 좋았어 지금.
아니, 다 속았잖아, 우리. 그래. 야.
야, 근데 오른발을 차지 왜 왼발을 썼냐? 이잖아, 했잖아.
타이밍상 이게 원바운드가 되기 때문에 몸을 안쪽으로 돌리면서 그냥 이렇게 밀어넣으려고 했던 거야.
아.
그래도 오른발을 쓰면 들어갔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좀 운이 없었다.
됐어!
오! 골대야!
야! 아!
야, 이거 안 돼. 골대 맞추면 안 돼. 야, 발, 발, 발! 와, 재성이 헤딩은 진짜 위치 선정이 너무 좋아.
와우!
와, 와, 근데 궤적이 지린다, 지려.
와.
와,
야, 씨, 이게 안 들어가네.
아니, 심지어 기역자에 맞았어 지금.
그러니까.
아, 이거 진짜.
이러다가 또 얼레벌레 한 골 먹어버리면은.
그런 경기가 여태까지 많았어가지고 퇴장을 유도한 것까지 너무 좋았고, 그리고 골 찬스가 없어서 답답한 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있었어요. 그러니까.
골 찬스가 3번에서 4번 정도 있었는데 중요한 거는 난 패스미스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음.
굳이 안 해도 되는 패스미스, 공격권은 안 넘겨줘도 되는데
음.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아직까지 우리가 지금 봤을 때 수비가 약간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긴 하잖아요.
음.
아니, 무조건 우리가 이제 숫자적으로 보면은 이제 이라크가 한 명이 퇴장당하면서 완전 제로톱식으로 완전 다 내려가서 하잖아. 내려가는데 우리가 센터백 둘이가 너무 가까워. 좀 넓게 쓰고 그 다음에 양 사이드가 좀 올라가줘야 얘네들이 우리가 좌우로 패스를 했을 때 많이 흔들리거든.
음.
근데 지금 우리 센터백이 너무 가깝다 보니까 둘이 주고받는 거 아무 의미가 없다고.
굳이 그렇게 안 써도 되고 그냥 어차피 못 나오거든. 한 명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뺏겼을 때 우리가 이제 빨리 좁혀야지. 그렇지만 우리가 빌드업 할 때는 좀 넓게 써가 최대한 넓게 써가지고 우리가 자꾸 흔들어놔야 얘네들이 체력적으로 힘들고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 공간이 비는데 우리가 조금 빌드업을 할 때 너무 이 뭐라고 해야 돼? 그냥 상대가 누구나도 예측할 수 있는 빌드업을 하고 있거든? 그럴 게 아니고 진짜 넓게 써가지고 상대를 최대한 많이 뛰게끔. 왜? 우리가 한 명이 많기 때문에.
형 말대로 지금 빌드업 할 때 이렇게 4명이 뭉쳐있어요.
뭉쳐있어.
가운데서.
그러니까 뭉쳐있다니까.
네.
그럴 필요가 없다고. 그런 거를 조금 빨리 짚어줄 필요가 있다. 전반전 끝나고. 후반 시작합니다. 후반 시작합니다.
Let's go, let's go. 후반에 교체를 하려나?
전진우 나오면 괜찮을 것 같다. 지금 경험이 없어서 사실 기회를 주지 모르겠는데 문선민하고 일단 전진우가 흔들 수 있는 이 자원이기 때문에 빠른 교체 판단 좋았다.
맛있다.
이 교체를 통해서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다. 이제 여기서 풀어나가야 돼. 앞에, 아, 앞이다! 그렇지!
오케이, 돌아, 돌아!
그렇지! cutback으로!
골!
야! 와!
와!
잠깐만. 근데 이게 나는 이게 봐봐.
아, 좋았다.
지금 전에 자, 둘이가 들어갔잖아.
괜찮아, 지금 플레이.
하나가 이거 와야 된다.
Cutback, cutback.
cutback 위치로 와야 된다니까. 근데 우리는 지금 일선이 있는데 이선이 없어. cutback하면 무조건 나온다니까 진짜. 나 지금 내 입에 닳도록 얘기하잖아. 마르고 닳도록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 Cutback 가야 돼. Cutback. 얘네들이 무조건 다 모른다니까. 사이드 있는 사람들이 크로스를 올릴 때 수비의 성향을 좀 봐야 돼. 내리는 수비수인지 예측하는 수비수인지 이거 봐야 된다. 이거 그냥 무조건
아, nice.
잘 깔았다.
내리잖아.
Cutback.
Cutback 하라고! 애들 좀 많이 당황했네. 그러니까 이렇게 진작에 많이 뛰게 만들었어요, 처음부터.
그래도 하프타임에 피드백이 잘 됐네.
진짜 피드백 잘 돼서 아까 전반전에 끝나고 들어가서 지금 피드백이 제일 잘 들어갔어.
예. 예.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아, 왜 다 서 있어?
아, cutback 위치로 가라고. 아, 내가 얘기했잖아. Cutback 하라고, cutback!
봤을 때 형, cutback은 그러니까 주는 사람이 잘못된 게 아니고 받는 사람도 뭔가 제스처를 미리 아니요. 요번에 그 포르투갈 보셨죠? 호날두 들어가다가 딱 멈춰가지고 나와가지고 왼발로 슈팅한 거. 약간 그런 약속된 이게 플레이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다니까.
좋아, 좋아. 지금 교체 좋다. 타이밍 되게 좋다, 지금. 교체는.
아니 근데 오현규가 활동량이 많고 파이터라서 그리고 골도 요즘에 골만 많이 보고 있잖아요. 들어가면
야!
김진규!
야, 김진규.
와, 아 무릎.
야, 교체가 좋았어.
야.
진규가 논스톱으로 때릴 줄 알았는데
이거
그러니까 나는 거기서 때릴 줄 알았는데 안 때리더라고.
지금 홍 감독님이 딱 이거잖아. 내가 교체 기가 막히게 했지. 왜 맞아? 방금 표정 못 봤어?
아 홍쌤한테 물어봐야죠. 그것도 좀 그럼.
그래, 아니 근데 진짜 교체를 잘했다는 거야, 진짜로. 이거는 칭찬해줘야 돼.
예.
왜냐면 교체를 잘한 건 잘한 거니까.
용병술 이거 하면 지금 한번 뛰어난 거죠.
응.
그렇지.
오케이, 뭐야?
야, 왔다.
Cutback, cutback, cutback!
Cutback! 헤이! 와!
이거 잘 막았다, 골키퍼가. 저 칭찬해줘야 돼. 잘했다, 골키퍼.
지금 한 6번, 어우!
야, 왔다.
Cutback! Cutback! 아!
욕은 하지 마, 형.
나 아직 안 그랬어.
뭐라 그랬는데?
아, 스박 그랬잖아.
인범이한테 한 거 아니죠?
아, 수박 먹고 싶다고.
아, 예. 와, 근데 지금 플레이 좋았다.
야, 봐봐, cutback 내가 뭐라 했어, cutback.
아, 아깝다.
맞아.
가봐, 봐봐, cutback 하면은 얘 못 잡는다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네.
가운데로 주지 마, 가운데 주지 마, 가운데로 막아야지.
오!
가운데!
안 돼! 아이! 와, 지금 거의 이거는 아니야, 이거는.
어. 야, 씨.
야, 이거 먹으면 안 돼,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많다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 왠 줄 아냐?
우리가 실점할 때 이런 상황이 너무 많아.
지금 걔가 치고 올 때 우리가 어디로 줬어? 그냥 안으로 줘버렸잖아.
가운데로. 예. 예.
안으로 주면 안 돼. 우리가 숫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안쪽을 막아버리면 얘가 사이드 한번 치잖아. 그럼 끝이야. 수비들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
아, 나 누구 감독님한테 지금 연설 듣는 것 같아요. 아, 재성이 오늘 잘 뛰었어요.
잘했다.
예. 수비도 엄청 가담해주고.
잘했어. 역시 원성이 히어로, 원성이 히어로.
아, 진우 진짜 때려!
진우야!
아, 근데 나 저런 플레이 좋아. 괜찮아, 괜찮아.
야, 진우 이제 자신감 진짜
이 A매치 데뷔예요, 오늘.
데뷔전, 오늘
예,
데뷔야.
데뷔전이에요.
근데 와, 야, 오늘 뭐 하나 보여줄 것 같아, 진우.
데뷔인데 저렇게 치고 다닌 것 자체가 그러니까 자신감이 엄청 있다는 얘기지. 오!
와,
이거 돌았어!
돌았어!
우와, 누구야?
반대!
진우야?
반대! 반대!
와!
와, 터닝 뭔데?
이 플레이는 이
와, 미쳤네, 진짜.
야, 근데 오늘 이 교체 타이밍도 좋고, 이 교체 잘 들어봐.
플레이는 박수 쳐줘야 돼요. 아니, 이 플레이는 박수 쳐줘야 돼.
이거는 골 퍼센티지가 따지고 보면 진우가 70%야.
아, 둘이 미래가 밝다, 우리 진짜.
그렇지.
아,
몰라, 그래서 몰랐어.
잠깐만.
Cutback.
야! 아! cutback 하라고, cutback! 뒤쪽으로, 거기 말고.
형, 근데 없었어. 금방 cutback까지 자리는.
하나 있었잖아.
있었어?
하나 있었잖아. 안 보였어, 방금? 뒤에?
안 보였어요. 죄송해요.
하나 있었잖아. 아, 하나 있었잖아.
<laughs>
없다고 하면 맞을 것 같아서.
삑, 삑,
아,
아, 그래도.
삑.
잘했는데. 잘했어.
아, 우선은 그 본 진출했잖아요.
잘했다. 아, 확정.
예, 진출한 거예요.
본선 진출했고 2대0 맞췄어.
예, 11회 연속 개운하니.
나 2대0 맞췄다고. 근데 이겼는데 조금.
아니, 저 원정에서 2대 0은 정말 크게 이긴
아니,
진짜 잘한
거예요.
잘했어.
예.
거예요.
아니, 잘했어. 잘했는데.
그러니까 플레이 자체, 우리가 플레이 자체가 좀 더.
그치, 이제 근데 긍정적인 건 그거지.
예.
이제 아쉬웠던 거는 우리가 전반에 조금 답답했던 거.
맞죠, 맞죠.
맞아요. 예.
답답했던 거. 근데 좀 이 더 긍정적인 효과는 전반전 끝나자마자 변화를 줘서 팀 컬러가 확 바뀐 거.
그러니까 교체도 잘 됐고.
교체도 잘 됐고, 어쨌든 교체에 성공도 했고, 팀 이 스타일이 상대를 요리할 수 있는 뭔가로 바뀌어서 왔다는 게 자체가 되게 긍정적인 효과였다.
그죠. U자로 계속 다니기보다는 뭔가 빠져나가고 뭔가 이렇게 막 형이 말했던 cutback으로 골도 넣고.
그렇지.
뭐가 됐든 오늘 경기의 최대 수확은 원래 계획했던 거에 비해서 좀 상황이 바뀌었을 때 그게 어떻게 대처를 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탄력성을 보여준 게 좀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새로 뽑힌 전진우가 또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게 이게 또 굉장히 고무적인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
딱히 오늘 경기에서 못한 거를 얘기하기는 좀 그런 것 같은데, 예, 못한 거 얘기할
그러니까.
그렇죠.
건 없을 것 같아요.
이라크 이제 원정에서 우선 이긴 것 자체가 2대 0으로 무실점에 그게 예, 무실점에 큰 예, 그죠, 그죠.
맞다, 맞아. 아, 그러네. 요 근래 무실점 없었잖아.
그게 큰 우선 수확인 거고, 네, 경기적인 부분에서는 퇴장을 이제 안 당했으면 약간 약간
맞아.
쉽지 않았다.
우리가 생각했던 약간 답답한 경기와 이렇게 갔을 거다.
그건 맞아. 네, 맞아.
이게 그래도 운이 좋게 이제 퇴장을 당하면서 수적 우위에 있으니까 여러 가지 상황이 많이 나왔겠죠.
음,
근데 저는 공격 패턴이 안쪽에 다 몰렸는데 굳이 계속 크로스를 안 되는데 계속 크로스를 올렸잖아요.
음, 음, 음.
그런 부분도 있고 형 말대로 아까 cutback 이런 부분을 약간 뭔가 미리 우리가 좀 약속된 플레이가 있었으면 조금 더 쉽게 갈 수도 있었을 텐데 그리고 또 아쉬운 부분이 하나가 실점은 안 당했지만 실점을 하진 않았지만 우리가 수비 숫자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위험한 모습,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음,
위태로운 상황에 있었다.
예, 위험한 모습을 몇 번 노출했다.
음, 음,
네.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앞으로 우리가 월드컵 본선 진출을 했잖아요.
음.
근데 이제 본선에 가면 이제 대단한 팀들 많은데 그런 부분은 우리가 매번 월드컵 때 나오긴 해요.
맞아.
그 약간 실점 장면이나 이런 분들이.
그치, 그치.
근데 그런 거를 좀 약간 보완해야 되지 않을까. 우리 매년 매 월드컵마다 얘기하는 얘기지만 그런 부분들. 네.
아무튼 월드컵 진출한 게 너무 또 축하 박수 한번 주시죠, 우리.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려운 역경 속에서 또 월드컵 진출 이뤄내가지고 대한민국 대표팀 그리고 뭐 코칭 스태프를 포함한 다들 고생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네. 아 진짜 고생하셨죠.
그러니까 이게 말이 쉬워서 11번 연속이지 이게
맞아.
아 대단한 거예요 진짜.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예, 진짜 어려운 겁니다.
맞아요.
그리고 진짜 준비를 더 이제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국민들의 그런 이 좀 답답한 이런 마음을 월드컵에서 한풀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유튜브에도 또 함께 해주시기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김영광이오.